아니, 이걸 해든필드를 직접 간다고? 그 이런 살인마가 어딨어. 와, 이걸 직접 들어온다고? 이렇게 된 김에 맵 구경이나 좀 해볼까요? 집 세 개. 아, 네, 세 개. 그러니까 집이 세 개가 나오면은 작집이 없는 거고. 작집? 방공호. 여기도 길이 있어? 어, 있네? 어, 뭐야. 창틀 나온 다음에 다시 집으로 들어간다고? 구조가 저게 그건가? 그러면? 그러니까 저런 구조가 사기란 거죠? 창틀 넘자마자 진짜 잡는데 좀 한 세월 걸리네? 뭐 저거는 한 세 명 정도 될 거고. 그러니까 옆 창틀 나오자마자 바로 이쪽이라. 다음에 저기가 사람이 있어? 어허. 그래, 돌릴 생각은 말고. 근데 충전할 데가 없다. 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어허. 다른 사람들은 어디 있어? 방금 뒤에도 발소리, 발소리는 났는데 이상하다. 근데 식구가 이런 데를 산다고요? 여기가 안 좋은 집이라고? 여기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 넘어가니까 좀 걸리던데? 그러니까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면은 의미가 없고 오른쪽으로 바로 가면은 그냥 되던데? 일단 살리고 그러면 저쪽 뒤쪽에 있겠죠? 사 점 사? 어라.
음, 여기가 아니네? 어, 미카엘라. 이건 뭐, 어, 여기도 창틀? 와. 근데 창틀 두 개나 있네. 이러고 일단 재앙의 갈고리가 없으니까. 아, 살인마가 낙하가 오래 걸린다. 응? 아, 방금 낙하가 오래 걸려서? 아, 저기 있다. 아니, 생각보다 일단은 그 가운데가 텅 비어 있어서 좋은데 그만큼 발각이 잘 돼서 여기는 옆 창문이 없나? 쓰레기네? 이야, 이건 뭐, 이건 맵을 모르니까 한 번에 못 쫓아가면 그냥 쭉 달려버리네? 아니, 이러면은 저기 돌면은 맵 모르면은 그냥 살아가는 거네? 이건 뭔 절, 어? 뭐야? 이거 안 나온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 뭐 도탄 있어서 잡을 수는 있는데, 근데 집 세 개인데 있네요? 그래도 도탄으로 다 잡을 수 있어서 상관은 없는데, 와, 이러면은 이제 도탄을 계속 쓰고 다녀야 되나?
그래요? 다 필요 없고 점점 이제 도탄이 필수가 돼가고 있다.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여기 작은 거 하나, 저기 세 개. 저거를 집으로 안 치나? 이 주변에 뭐 있지 않았어요? 여기 있네? 그리고 여기가 아오지가 있어. 오, 구조부를 공부했다고요? 나 몰라. 나오면 나오는 대로. <laughs> 딱히 생각은, 크게 생각은 안 하고 하는 편. 여기가 창틀이 진짜 사기다. 여기는 문이 없고. 음. 대신에 여기 올라오면 웬만하면은 저기 막으면 웬만하면 죽겠다. 이쪽은 없나? 어? 저거 방금 보인 것 같죠? 잠깐 보인 것 같은데? 쓰레기통. 어, 돌렸네? 저기 발자국이 있었어. 저기 지나가죠. 그러니까요. 이거 창틀 나오는 쪽만 대충 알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 창틀이 두 개? 오, 아, 이렇게. 어, 뭐야. 여기 못 올라가? 오. 군중통제요? 그런 거 안 돼요. 근데 이런 거, <clears throat> 이런 거 보면 구조랑 구조 사이 넘어갈 때는 좀 잡을만 할지도? 그러니까 완전, 완전 어려운 맵은 아니고, 그러니까요. 그렇게 완전 그냥 고문 정도까지는 아니고 꽤 괜찮은데요? 그래도 또 맵도 새로운 거니까. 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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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돌아갔네? 저기까지 갈 수 있을라나? 일곱, 여덟. 와, 돌아갔네? 중간에 자기들끼리 손 떼가지고 그거 된 줄 알았더니? 근데 단점은 이렇게 캐비넷이 없어. 구조가, 구조가 좀 할만한 거에 비해서 없어, 그냥. 그니까, 어, 집 한가, 집 한가운데 캐비넷 하나만 떨궈줘도 괜찮겠다. 그리고 이제 단점은 다 보이는데, 다 보이는 대신에 생존자들도 살인마를 다 보니까 좀 도망가기 쉬울 것 같다? 이겼네? 올킬이네? 그러니까 거리 벌, 지훈이 단점이 거리 벌리는 거에 되게 취약하거든요? 근데 이러면은 아무리 공포 범위를 줄여도 그건 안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어차피 노랫소리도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는 다 아는 것 같아요, 이분들은. 아니, 아니 미션 볼라 했더니 어 뭐야, 렉. 뭐 다 맞췄으니까 괜찮은데.
좀만 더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시계 맞으려고 대화 빨리 쓴 것 같죠? 그렇게 조급할 필요 없죠. 아, 매퍼링 없이 해든필드? 들어볼까? 칼질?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지훈이한테는 지훈이로 첫판이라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맵만 잘 알면 무난할지도 모르겠어요. 매퍼링 취소했는, 해든필드를 취소했는데 해든필드가 나왔다고요. 버그인가? 오, 진짜 귀뚜라미가 내 옆에서 울고 있는 것 같아. 본가에선 그랬던 적이 좀 많거든요. 여름 되면은 이제 귀뚜라미 옆에서 엄청 울고. 벌레 새끼. <laughs> 아무튼 아까는 여기서 잡았지 않았나? 근데 이 구조물은 또 뭐야? 야, 이거는 이건 뭐 여기로 가서 여기 쓰고 여기랑 이렇게 생존자 이렇게 이렇게 볼 거 아니야. 이거 뭐야? 근데 보면은 어차피 지훈이라 단검 저기로 날아가는 거 맞아? 날아가죠? 근데 내 눈에는 안 보여. 내, 내 눈에는 안 보이네? 아무튼 어느 정도는 그래도 커버는 가능할지도 몰라요. 어, 뭐야, 여기 있네? 아, 못 찾을 것 같아서 맵 탐사하고 있었는데 <laughs> 여기 있었네. 어, 이런 곳이 있구나. 여기가 아까 옆에 창틀 하나 있던 거고. 근데 일단 비주얼 업데이트 하니까 좋긴 하네요. 이 층이 다 쓰레기.